이라고 하는데 저기는 사람은 살지 않고 있어요.
지렁섬? 지렁섬?
사람은 안 살고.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해산물 파는 식당들이 이렇게 좀 있죠. 네. 여기 게 모양의 그림 게딱지가 있죠. 게가 조금 유명해요. 게가. 근데 게가 좀 비싸요. 저도 우리 가족 데리고 와서 먹어봤는데 저렴하지는 않더라고요. 대만이 물가가 제가 살아보니까 이런 관광지는 조금 좀 비싸요.
어디든 산지가 다
다 비싸. 좀 있어요. 뭐 여기 들어가면 여기 해산물 파는 식당도 이렇게 있고, 예. 수산물도 팔고, 예, 뭐 조금씩 그런 거 있습니다. 관광객은 네, 조금 그런. 여기 보시면 배낚시 있죠. 여기 보시면 배도 보이고, 그죠? 좀 속초, 동해 그런 느낌이 좀 나죠. 주문진. 네.
근데 저기 배도 모양을 많이 낸다. 배도.
아, 포항이니까 그죠?
이쪽으로 보면은 양포항 같은 느낌이야. 양포항.
좀 그런 포항 느낌 나나요? 자, 바닷가에 오니까 또 느낌이 틀리죠, 그죠? 여기 게가 저렇게 하이 하고 있죠. 예, 게딱지도 있고.
아이, 아이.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선사시대부터 기암괴석들로 유명한 그런 공원인데요. 아, 저는 이제 보면 밀물인지 썰물인지 알아요. 지금 밀물이에요. 물이 들어왔어요.
어.
저도 여기서 아들이랑 같이 게도 잡고 낚시도 하고 이렇게 여름에는 그렇게 해요. 여름에는 팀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비수기 때 아들이랑 와서 여기서 여기 오른쪽에 층층 이렇게 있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주상절리라고 합니다. 주상절리. 우리나라 제주도에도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주상절리 여기 보이시죠?
네.
층층이 요거 보이죠, 그죠? 예, 맞아요, 맞아요. 뭐 이거 우리나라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가 유명하냐? 바위가 색깔이 참 이쁩니다. 바위 색깔이 좀 독특해요. 이제 바위 색깔 여기 왼쪽 보시면, 왼쪽 오른쪽 보시면 바위 색깔이 커피색, 커피색, 커피색.
오, 야, 희한하네, 진짜.
바위 색깔 좀 독특하죠? 우리 어제 화량 갔을 때 그 바위랑 또 틀린 바위입니다. 그죠? 자, 여기 앞에 보시면 다 왔어요. 여기 바위 색깔도 독특하고 독특하죠, 그죠?
어.
여기 보시면 여왕머리 바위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여기 예류 지질공원 저기 여왕머리 바위 저기 보이죠? 여기 바위 색깔 보세요.
오.
여기 바위 색깔 독특하죠?
와, 바위 봐, 바위. 바위. 오.
자, 저기 오른쪽 보시면 섬 하나 있죠? 그 섬 아래쪽에 좀 들어간 곳 있죠? 거기 사람들이 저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죠? 저기가 바로 예류 지질공원입니다. 예류 지질공원. 이따가 여기 주차장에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조금 일찍 식사를 먼저 하고 여유 있게 가는 게 좀 좋아요. 왜냐면 이따가 보고 오면은 사람들이 좀 많아요.
사람들 많이 가죠? 우리 이따가 밥 먹고 여왕머리 바위 보러 갑니다. 저기 뒤에 우리가 가는 식당은요, 오늘은 내자매입니다. 내자매.
내자매,
중국어로는 스제매라고 하는데, 스제매에서 여기 우리 말고도 저기 뭐 심재준 가이드 뭐 딴 팀들도 많이 와 있죠, 그죠?
스제매, 스제매,
이 사람들도 지금 좀 이따가 밥 먹으니까 좀 몰리기 전에 우리가 조금 미리 이렇게 여유 있게 식사를 먼저 하고 천천히 구경하러 가도록 할게요.
스제매.
여기 오른쪽에 찬바리라고 적힌 식당 보이죠? 찬바리. 찬바리가 한국어로는 그냥 다금바리 그런 거 있죠?
아, 찬바리, 다금바리. 아.
그런 뜻이에요. 저희 식당은 저기 내자매 식당에서 저기 식당이 그나마 좀 깨끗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저기서 이렇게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회를 먹을까요? 고기가 빨리 상해서 회는 원래 잘 안 먹습니다. 대만 사람. 고기를 어제 우리 쪄서 나오잖아요. 탕 아니면 쪄가지고 대만 사람들이 먹지. 왜냐면 생선은 회로 먹으면 빨리 날씨가 더우니까 빨리 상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대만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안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조금씩 먹기 시작했어요. 일본 사람들 때문에. 자, 식사 먼저 하고요.
스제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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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제매. 이거 지금 찍고 있나 잘. 그런.
저기 앉고 나머지 형님들 저기로
스자매.
여기 보시면 되죠?
형님들은 걸러요. 오빠들은
우리 형님들은 여기 오세요.
언니들은 저쪽?
언니들은 저쪽. 형님들은 여기 쉬시고.
니글니글들 나왔어? <laughs>
저기가
절로 가래, 가져가래, 가져갔어. <laughs> 쫓겨났어요.
좌석이 없습니다. 여기는 여자들만 그 남자들.
그래. 이장님은 남자니까.
아, 깍두기. 이거는 야채 사라다. 이거 무슨 곱창 같은 거 같아.
고추나물을
요거 봐. 이게 뭐지?
오징어.
아니, 요거.
오징어가 아니고 오징어 말고.
떡볶이도 들었는데 또.
떡볶이는 아니고 오뎅 뭐 아닌가?
동그란 거 뭐 떡볶이 아니야?
근데 오뎅이 쫄깃쫄깃하다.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돼지고기.
몰라, 생선 알고 딱 데뷔식 하나 있다 먹어봐라.
다 먹고 나니까.
돔인 것 같는데. 아, 저거네.
밥 덜 먹은 사람.
뭐 하자는 거야?
그거 까만 그 뭐고 그 뭐 조개 비슷한 거.
아니다, 우럭은 아니고 민어조기가 뭐 그런 거가.
뭘 미는 조개 비슷한.
걱정은가? 나는 생선을 몰라가지고 안 먹어버려.
근데 남편이 여왕처럼 모시고 살아야지. 아유, 내가 우리 영화님이랑 내가 밥한다 진짜.
근데
나는 돼지국밥이 중요해? 뭐가 중요한데, 그죠?
하야!
영화님 정도 되는데 뭘?
그래 말이야.
아우, 나는 저 형 이해를 못하겠어.
하야! 잊어버린 거 아니야? 또 길 잊어버린 거 아니야?
아, 화장실 갔잖아.
이해할 가치가 없겠지.
화장실 갔어. 저랑 같이 왔어. 이해도 안.
열받았다.
다시 한번 얘기해.
다시 한번.
목에 겨웠어 형님이. 아니, 이 정도 영화님 되면은 남자가 밥해야지. 회장님 여기 있습니다. 여왕머리 바위 여기 있습니다. 회장님 여기 있습니다. 여왕머리 바위.
그래도 괜찮아. 어머, 찍소리도 못하네.
내 웃돌이 거의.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고
웃돌이.
형님 도토리 잘 났어요?
뒤에서만.
옷 잘 챙기세요. 우리 큰 형님 안 왔네?
그래, 앞에서는 찍도 못하면서 지금.
아니, 아까 거기서 화장실 갔었잖아.
같이 갔어. 똥 싸고 있나 봐요. 돼지국밥. 돼지국밥. 돼지국밥 형님 어디 갔어요? 돼지국밥 형님.
그래, 언젠가 태풍에서 니 잘릴 것 같다.
갔어, 왔어. 모시고 왔어 내가.
세상 그자.
나랑 같이 왔어요? 그죠?
예류
왔어. 화장실 갔어 지금.
지질공원 참 신기하다. 이렇게 되기까지 신기한데 자식들 보니까 징그럽다. 소름 끼친다. 벌레가 있는 것 같다.
공화장님에 의해서
소름 끼쳐.
큰 형님 오십니다. 큰 형님 오세요.
아유, 항상 제일 느려요 그냥.
큰 형님.
어? 내가 돼지국밥 하는 남자 만나든지 해야지 정말.
여기 여왕머리 하나 있어요. 자, 가시죠. 다 왔어요. 자, 가시죠. 출발.
국밥 하는 남자 만난대요.
어디 화장실에 가가 돼지국밥 하는 여자 만나 나나가지고 우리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냥 일로 간대요. 일로 일로.
나 장갑 식당 가가
왜냐면 그래야 타이밍에 맞거든.
형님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예류지 이쪽으로 오세요. 설명을 드려야지 이따 어떻게 모이는지도 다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1구간, 2구간, 3구간이 있어요. 3구간 갈색은 등산 코스고 위험해요. 우리 안 가도 됩니다. 2구간 보고 1구간 보고 여기가 여행자 안내센터, 여기 보시면 여행자 안내센터라고 적혀 있죠.
네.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1구간 보라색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시면 고래바위. 요거는 어떤 분들은 뭐 여자 가슴바위다 그러시는데 요거는 촛대바위예요. <laughs> 촛대바위. 요거는 아이스크림 바위, 화석도 있고 공주가 머리를 묶었다고 해서 공주 바위도 있고 하트 모양의 하트 바위. 요거는 생강 바위가 요렇게 1구간에 있어요. 2구간에서 제일 유명한 16번에 무슨 바위? 여왕 머리 바위.
여왕바위.
여왕 바위 머리.
머리바위.
자, 여기 보시면 또 유명한 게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리텐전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분이 소녀가 물에 빠졌는데 밧줄로 구해주다가 죽었어요.
용왕같이 생겼네, 그게.
그래서 영웅이라고 해서 동상을 새겨놨고, 뭐 파인애플도 있고, 여기 고릴라 바위, 지구 바위, 용머리 바위가 제일 유명합니다. 저랑 같이 들어가서 제가 안내해드리고, 여기 1시간 코스예요. 1시간 코스. 지금 12시 40분이니까 여기 1시 40분까지 오세요. 자, 가시죠. 들어가시죠.
언니야, 정숙이 언니, 모자 안 갖고 왔어?
두 명씩 좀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세요. 아직까지는 시원해요. 나가면 더운데 여기
120행? 응.
이쪽으로 동물이 무슨 동물일까요? 여기 바로 앞에.
개가.
바로 앞에 이렇게
낙타.
아니.
낙타 맞췄어요. 낙타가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고개를 옆으로 쫑 하고 있는 거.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낙타 바위. 낙타 입술 보이시죠?
앉아 있는 거라고.
낙타가 앉아 있는 거. 맞아요. 낙타 바위예요. 자, 물 하나 드릴게요. 차에서 물 하나 드릴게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 네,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쓰세요. 낙타 바위예요. 낙타 바위. 저기 낙타 바위. 낙타가 앉아 있는 거예요. 자, 하나.
이런 거 찍어야지. 저런 거 다 찍으면 많아.
Hi David, full stop. Tonight will be just us two, full stop. Yumi will have her hair done, full stop. Next paragraph.
있어요. 근데 요거는 1대1로 가짜로 이렇게 머리를 묶었다고 해서 공주 머리 바위 2예요. 2는 가짜다, 짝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옆으로 이동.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 발가락이 있는 데서 가야 돼요. 자, 여기 발가락 있죠? 일로 와요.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오세요. 왜 글로 가요? 여기 발가락에서 봐야지만 여왕머리 바위죠?
아.
요것도 가짜예요. 1대1로 똑같게 만들어놨어요. 발가락이 있는 곳에 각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진짜 보러 가시죠. 자, 이제 진땡이 바로 가짜는 봤어요.
가짜 여왕머리 써봐.
와, 좋다. 뭐 가이드 말 들으려고 그래.
아니 그거 꼽는 거 말고 야
여기가 1구간이에요. 1구간에는 버섯바위, 촛대바위, 공주바위가 있는데 2구간 보고 1구간 보고 나오세요. 아시겠죠? 네. 2구간 먼저 여왕머리 바위 먼저 보러 가요. 요거는 공룡 발자국이 아니라 그냥 해수가 침식되면서 여기 빨간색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게 대만 지도 고구마처럼 생겼죠? 대만 지도예요.
자, 여왕머리 바위 저기 보이죠? 저기 여왕머리 바위 보이죠? 자, 저기 여왕머리 바위. 여왕머리 바위 보이죠?
아, 보이네.
자, 여왕머리 바위 저기 보여요. 저기 줄 서 있죠? 눈 크게 뜨면 짭짤하네, 그죠? 자, 여기 또 여기 눈이 있고 여기 입이 있죠? 여기 앵무새 바위 보이세요? 앵무새 바위 이렇게 보이죠? 눈 있죠? 눈이랑 입이랑 귀가 있죠? 앵무새 바위.
저 아저씨가 물에 빠진 애를 구해주다가 자기가 죽었대.
죽었어?
그래서 영웅이라 이래가 동상을 세워.
아, 음,
밧줄을 던져갖고 자기가 구하러 들어갔다 자기가 죽었어.
음.
다 왔어요.
저기는 매점인가요?
네, 그거 제가 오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뭐 망고 머시와 슬러시도 팔고. 자, 우리 다 오셨죠? 이쪽으로 와주세요, 여러분. 회장님 여기 오세요. 회장님 오면 다. 자, 저기 보면 위에 저기 바위가 하나 있죠?
네.
저 바위가 시조새 바위예요.
예.
시조새 바위. 내려가면 저기 화장실도 있고 커피숍도 있습니다. 저기 뭐 사람들이 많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선이 있고 바위가 있는데 요게 바로 용머리 바위예요. 용머리 바위 여기 앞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자가 여기 보시면 엉덩이를 빼고 지금 사진 찍죠? 거기 바로 옆에 바위가 고릴라 바위. 고릴라가 저렇게 남자 하나 서 있죠? 바로 옆에 바위 하나 보이시죠? 저게 바로 고릴라 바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왕머리 바위는 저 옆에 줄 서 있으니까 요렇게 한 바퀴 보고 1구간 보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늘에 좀 있다가 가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한 사람씩 교대로 줄 쓸까?
예.
주황색이 기다리네.
응. 빠꾸 싶은데. 그러게.
차례 써야 돼.
응. 맞네.
저기 중간에 모셨네.
오케이,
어.
내가 찍어줄게.
아야, 이거 지금 동영상 되고 있거든.
자, 동영상 촬영한다고?
천천히 찍어달래. 천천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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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응.
자, 자.
명하시.
왜.
이거 내 앞으로 보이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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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지금 엄청 어두워. 어디 갔노? 병아 씨는? 어디 갔노? 도로 나가버렸는가?
안 돼, 안 돼.
자, 자, 좀 해봐.
다리 나와?
어두워갖고 뭐가
나와요?
그냥 사진 찍는 것처럼 한 번만 서 계세요. 사진 찍는 것처럼. 너무 꼭대기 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나하고 전체적으로. 너무 꼭대기로 가지 마.
여왕바위가 나와야지. 그래, 여왕바위.
됐어요?
여왕바위.
잠깐만.
그냥 그대로.
동영상이야.
안 되면 이렇게도 하고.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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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요?
잠깐만.
됐어, 됐어.
오세요, 오세요.
자, 자, 가, 가.
잠깐만요.
내가 사진 찍어줄게.
나와?
들어가세요.
이제 지워져.
같이 찍어.
Where are they? So when we are walk together,
그러니까 더 힘든 거야. 5분만 더 있다가 천천히 올라와서 시원한 거 먹어.
먹어야지.
맞지? 이거 보통은 못 참잖아.